그리고 오늘 마지막 씬 찍기 전까지도 뭔가 굉장히 실감이 안 나는, 엥? 내일 끝났다고? 막 이런 느낌. 엥? 이거 지금은 끝이라고? 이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근데 끝났어요. <laughs> 끝났고, 물론 아직 우리는 달리와감자탕이 아직 16부까지 있으니까 아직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겠지만, 오늘 마지막 촬영 날이어서 인스타 라이브를 켰고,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달리와감자탕 찍으면서 많은 응원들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려고 인스타 라이브 켰고 집에 가는 길에 원래 작품 끝나면 되게 헛헛한데 오늘 많은 분들이 많이 축하해 주시고 해서 더 헛헛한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카메라 돌리는 건가? 이렇게 막 풍선도 있고 풍선도 해주고 차에 막 이렇게 막 내가 나중에 사진 올리겠지만 막 엄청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좀 더 그래서 이제 끝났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달리와감자탕 너무 행복한 드라마였습니다. 그냥 달리와감자탕 보시면서 그 순간만큼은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행복보다는 그냥 피식피식 웃을 수 있는 그런 순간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찍었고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중간중간 힘든 순간도 되게 많잖아요. 원래 일을 하다 보면. 근데 진짜로 우리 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직접 만나 뵙지 못했지만 뭐 그런 글들이나 뭐 그런 거, 그리고 막 커피차도 보내주시고 그럴 때마다 엄청 힘이 났던 것 같아. 와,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진무하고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laughs> 네. 오늘 밤 9시 30분 kbs2tv 수목 드라마 달리와감자탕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